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레몬입니다. 첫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마크 PE에서 궁금해하실 것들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조작하는 법이나 이런 거 말고 설정에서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설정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 키보드 및 마우스, 컨트롤러, 터치에 다 있는 이 자동 점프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시작하면은 이게 이렇게 지나다니면 자동 점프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끄시려면은 터치에 가셔서 이 자동 점프를 끄시고 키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움직일 때 요거에 너무 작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설정에서 터치에 들어가셔서 맨 밑에 버튼 크기가 있는데 요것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맞게 조절을 해주시면 컨트롤러의 크기가 달라질 거예요. 그 다음 프로필 말고 비디오에서 카메라 시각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이 3인칭 전방은 제가 아까 전에 하고 있던 거고, 3인칭 후반은 요렇게 뒤에 모습 보이는 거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1인칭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요게 1인칭입니다. 그리고 오디오는 다들 아실 것 같고, 글로벌 리소스도 추가팩 구매하기, 맵팩 활성 이런 게 있으니까 그것도 별로 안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첫 영상인데 되게 짧게 준비를 해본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이번 영상에서는 PE에서 여러분들 설정에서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레몬이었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레몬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네.